지식재산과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방구석 유튜버 김기환TV. 예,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아, 참 우리나라 지식재산 강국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저는 공감하기가 힘들어요. 예, 특허청, 그리고 이제 공기관, 뭐 정부 이런데 이제 수준이 상향평준화가 돼야 되는데, 특허청, 발명진흥회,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 대기업들, 하이테크 기업들 뭐 몇 개 빼고는 다 좀 수준이 후진국 같다는 느낌이 가끔 들 때가 있습니다. 이야, 어떤 이제 보도자료를 접했냐 하면은 이 캐릭터 이제 제가 좀 알고 있었는데, 용인 특례시 캐릭터 조아용, 예, 왼쪽에 용인시에서 굉장히 공들인 거고, 용인시 홍보 책자나 이런 데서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캐릭터인데, 국립경주박물관, 그것도 딴 데도 아니고 국립경주박물관에서 뭐 어떤 이벤트 같은 걸 하면서 요런 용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예, 만들었어요. 저작권 침해 논란이 있습니다. 일단 1번, 2번, 1번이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원작입니다. 예, 여러분들 보셨을 때 닮았습니까? 많이 좀 보고 영향을 받은 것 같나요? 어떠세요? 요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용인시는 전반적으로 유사하다, 법적 대응도 검토하겠다라는 입장이고, 경주, 예, 국립경주박물관에서는 무료 배포하는 교육자료 상표권 침해 아니다. 그러니까 무료 배포하는 교육자료에 이 캐릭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 하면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읊어드리겠지만은 CCL, Creative Commons License, Copyleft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저작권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목적으로, 이용은 금지하는 목적으로, 예, 배포 가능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문제가 되니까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게 뭐 말이 되는 건지, 이게 뭐 무료로 배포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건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보도자료에 보면은 뭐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문제는 박물관에서 참가자들에게 제공하는 소원카드 일부 구성물 디자인이 용인시 캐릭터 조아용과 흡사하다. 흡사하다. 이게 일단 문제고, 용인시는 캐릭터 조아용의 공공저작물에 비영리 목적 사용을 허가하고 있다. 요까지 뭐 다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도 디자인 변형, 2차 저작물 생성 불가. 이게 핵심입니다. 디자인 변형, 2차. 그러니까 이제 CCL 요건데 <clears throat> 요거 읽기 전까지는 요거 떠올리셨을 분도 계신 건데, 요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원작자 표시해야 되고요. 상업적 이용 불가하고 저작물 수정 불가하다. 예, 근데 앞에 내용 보시면은 똑같지 않죠. 일단 이것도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원작물, 저작물, 원작이 뭔지도 표기 안 했고, 그래놓고는 이제 문제가 되니까 무료 배포하는 교육자료고 상표권 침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문제가 있어 보이죠. 보도자료 조금 더 읽어드리면은 이번 국립경주박물관 교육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소원카드 일부 디자인을 사용하는 용인시는 저작권 침해라는 자체 결론을 내린 것으로 확인. 경주박물관에서 소원카드를 제작하며 작가에게 디자인과 제작을 함께 의뢰 비용을 지불했기에 상업적인 용도로 이용됐다라고 판단. 그러니까 이제 이 용용이 얘를 국립경주박물관에서 그 직원들이 월급 받고는 자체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외주 줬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돈이 나갔고 이게 일단은 문제라는 거고, 용인시 관계자는 이제 경주박물관에서 사용한 캐릭터 디자인은 조아용과 전반적으로 유사. 이건 제가 봐도 그렇고요. 1차적으로 경주박물관에 납품한 작가를 대상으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확인할 예정. 그러니까 경주박물관에 납품한 작가가 있다는 게 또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CCL을 일단 어겼다는 거고, 만약 작가가 고유 창작물이라 주장할 경우 법적인 대응 검토한다. 제 창작물인데요, 제 저작물인데요 하는 순간 이제 법적으로 후려치겠다는 거고, 한편 국립경주박물관은 무료로 배포하는 교육자료로 상표권 침해는 아니라는 입장. 그러니까 이게 정부 기관부터 해서 저작권이라든지 기본적인 정말 최소한의 지식재산에 대한 상식은 우리나라가 정말 지식재산 강국으로 가려면, 지식재산 강국, 지식재산으로 먹고 살겠다라고 하면은 기초적인 교육은 좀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런 입장 자체가 표명하는 것 자체가 정말 무식하면 용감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저는 느껴졌고, 경주박물관 관계자는 보편적인 소재인 용을 디자인화한 동시에 교육자료로 프로그램에 참가한 어린이들에게 무료로 배포했기 때문에 상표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한다. 답답합니다. 이 주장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답답합니다. 예. 국립경주박물관 입장에도 용인시는 무료 배포 자료이지만 자료 제작에 비용이 들었고, 그러니까 돈 들었다는 게 일단 문제예요. 돈 들어서 따라 했다는 거, 소모됐기에 저작권 침해로 판단, 예, 법적 분쟁으로 확대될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돼 있고, 뭐 합의가 잘 되면은 제일 좋은데, 용인시 조아용 캐릭터를 용인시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이거에 대해서 자료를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공공저작물은 비영리 목적으로 누구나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배포를 했어요. Copyleft. 예, 배포를 해놓은 캐릭터고, 대신에 출처 표시, 상업적 이용 금지, 변경 이용 금지. 그러니까 여기서 틀린 게 일단 출처 표시 안 됐죠.
저거 이제 경주에서 작가에게 돈 주면서 의뢰했죠. 이 문제된 거고, 변경 이용 금지. 변경 됐잖아요. 예. 색상, 디자인, 디테일이 좀 달라졌죠. 셋 다 걸립니다. 예, 셋 다 걸려요. 제가 볼 땐 셋 다 걸려요. 그래서 사전 협의 없이 용인시 캐릭터 조아용 상품을 판매하여 영리적인 목적으로 사용한 경우 상표법에 접촉되므로 반드시 담당 부서와 사전 협의 및 사용 승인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협의도 없었고, 이 경주에서 너무 몰라서 발생한 해프닝이고, 그리고 경주 이제 박물관에서도 그냥 외주 주고 맡겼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 작가라는 분이 이걸 어디서 만들어 오고는 문제는 또 돈을 받았다는 게 또 문제인 거고, 요거거든요. 좋아요. 이제 공개된 게 용인시 홈페이지에 공개된 시안이 이건데, 아유, 안타깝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좋은 의도에서 용인시에서는 이거 그대로 가져가서 비영리 목적으로 써도 된다. 단 출처 밝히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써라. 변형하지 마라 라고 했어요. 근데 변형도 이루어졌고, 그러니까 지금 비겁한 변명으로밖에 저는 안 보이고, 경주 박물관 관계자도 이 지금 이 CCL에 대한 내용들을 제대로 이해를 지금 못하고 빵 터지니까 이 모르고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기자하고 인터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저 푸른색 용으로 인해서 혹시나 저게 많이 배포가 돼서 이 녹색 오리지널 조아용하고 희석이 된다. 이 상표, 상표 캐릭터 희석이 된다. 뭐 혼돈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그건 뭐 100%고. 근데 이제 뭐 정말 정말 몇 곳에 안 나갔어요. 안 나갔기 때문에 이제 뭐 금전적으로 이거는 침해나 이런 거를 판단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 어쨌거나 최소한의 도리는 안 지켜졌다. 예, 그러니까 뭐 돈을 떠나서 저작권 소송이 제가 이제 항상 강의에서 얘기를 드리지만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소송 건들 변호사 비용 대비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서요. 그리고 이것도 뭐 지금 무료로 뭐 100명, 그것도 경주, 용인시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경주 박물관 참석한 학생들에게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처럼 이렇게 배포를 한 거기 때문에 금전적인 피해나 용인시 명예, 뭐 용인시 조아용 캐릭터의 희석화 이런 거 가지고 로직을 걸어서 금전으로 산출하기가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그런데 향후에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작가, 제가 볼 때는 외주 작가죠. 예. 박물관에서 의뢰를 한 외주 작가. 1차적으로 여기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뭐 법적인 제재라든지 이게 좀 필요해 보인다. 이 사람이 뭐 안 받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안 받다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는데, 어쨌든 돈을 받고 그린 게 지금 굉장히 흡사하고, 이거 따지고 들면, 그리고 이제 조사를 해보면 저작권 침해로 드러날 가능성이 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외주 작가를 일단 법적인 푸시가 좀 필요하고, 이런 거 이제 돈 받고 일을 할 때 대충 하지 않도록 좀 꼼꼼하게 하도록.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의뢰를 했던 곳에서도 최소한 검수할 수 있는 이 프로세스 필요하다. 이거를 뭐 정부 공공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박물관 내부적으로라든지 뭐 최소한의 프로세스라도 감수할 수 있는 프로세스라도 좀 확립이 필요해 보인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소송 백날 걸어봤자 이거 돈은 안 돼요. 예, 돈은 안 되고, 어쨌거나 용인시 입장에서는 이거 제가 알기로 굉장히 신경 썼던 겁니다. 예, 이런 노이즈는 두 번 다시 안 일어났으면 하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 뭐 국민들 뭐 전체에게 교육을 하면 좋겠지만, 최소한도 공무원이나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 근무하시는 분들은 지식재산에 대한 최소한의 교육은 좀 시킬 필요가 있고, 이런 일들을 했을 때 저작권 침해라든지 이런 거를 검증할 수 있는 최소한의 프로세스나 안전장치나 시스템은 범국가적인 차원에서 준비가 필요해 보인다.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네요.
지금 바로 김기환TV 멤버십에 가입하여 발명가 지식재산 대중화에 함께하여 주십시오.